꼬막 콩나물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양념을 여러 가지 넣는 게 아니고 간단한 양념을 넣어가지고 급할 때에 해물 수 있게 간단한 양념을 넣어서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씻어야 됩니다. 일단 씻고 콩나물은 데치고, 요거 알마 삶아 가지고 요 알마 쓸 거기 때문에 껍질을 뭐, 뭐 계속 너무 깨끗하게 이리 안 씻어도 됩니다. 물이 맑은 물 나올 때까지 대충 헹궈줘도 됩니다. 삶아 가지고 알을 또 헹굴 거거든요. 까질 정도만 삶으면 됩니다. 이 알을 가지고 다시 또 익혀 가지고 또 콩나물찜을 만들 거니까 매매 안 삶아도 됩니다. 찜할 적에는 항상 콩나물로 그냥 넣으면 안 됩니다. 그냥 넣으면은 음식을 해놓고 나면 물이 찍 나거든요. 그냥 나는 게 아니고 많이 납니다. 콩나물은 항상 데쳐나가, 데쳐가지고 살끔 데쳐가지고 물을 쭉 뺀 상태에서 그래가 찜을 만들어야 됩니다. 모든 찜 다 콩나물은 데쳐야 됩니다. 살짝. 물은 적당하게 부어갖고 삶으면 됩니다. 콩나물은 센 불에서 끓고 나서 중불 해가지고 한 이 분 정도 삶았습니다. 그러면 소구리에 받치가 물을 쭉 빼면 됩니다. 이제 불을 켭니다. 지금까지 불 안 켜고 양념 넣었어요. 전분 반 스푼에다가 물 한, 한 스푼 반 정도 였습니다.
마지막으로 들깨가루를 넣습니다. 무슨 찜이든 간에 물 안 나그리 하는 게 기술입니다. 그냥 식으면은 그냥 물이 나기 때문에 하는 동안이라도 요리 물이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. 물 하나도 없어야 돼요. 꼬막 콩나물찜 완성입니다.